우리 농도 공부했잖아요. 요 농도를 음, 응용, 그러니까 적용하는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예쁜 체리를 그려볼 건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번호를 써놨죠. 네, 맞아요. 농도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체리는 거의 일 번 농도로만 그린 체리고요. 이 번 농도, 삼 번 농도, 사 번 농도, 오 번 농도 이렇게 농도의 변화를 주면서 그림을 그려볼 겁니다. 그래서 요 색감 농도를 조금 봐놓으세요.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농도 변화를 사용한 체리 그리기입니다. 자, 일 단계 농도를 준비하시는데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빨강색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냥 빨강색, 뭐 자주빛 도는 빨강색도 괜찮고요. 체리색이라고 생각되시는 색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음, 물을 엄청 엄청 많이 해서 이렇게 미리 좀 준비해 두세요. 많이 비벼 두세요. 그래서 물이 흥건할 정도로 이렇게 많이 해서 이 정도, 이 정도 농도예요. 엄청 옅죠. 일 단계부터 그려볼게요. 체리의 형태는 복숭아 형태, 체리 형태, 사과 형태 다 비슷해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알아두셔도 계속 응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둥근 형태인데 가운데만 어떻게 됐겠어요? 이렇게 좀 약간 엉덩이처럼 이렇게 조금 여기가 살짝 들어가게 그리는 거죠. 그 끝부분은 사실은 표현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본 형태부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둥글게 표현해 주시고, 음, 사실은 이거보다 더 옅어야 일 단계인데 저는 여러분들 보이시라고 조금. 그 다음 여러분 개나리색 있으세요? 개나리색을 진짜 진짜 살짝 여기 아랫부분에다가 살짝, 그 다음에 옆부분에다가 살짝 찍어주는 거예요. 이게 되게 좀 생동감을 주거든요. 다 모든 게 지금 마르기 전에 진행되고 있다는 점. 다음 여기 부분, 그 왜 꼭지, 체리 꼭지가 만나는 부분이 제일 어둡잖아요. 그 부분을 좀 짙게 표현해주고 여기서부터 쭉 내려와. 이렇게요. 그 부분부터 그냥 쭉 내려와서 골, 골을 표현해주는 거예요. 골. 체리의 골. 이렇게. 다음 한 단계 짙은 색으로 이렇게 골을 더 표현해 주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체리 기본 형태예요. 이렇게 엉덩이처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똑같이 일 단계 체리인데요. 가운데에 골을 그리고 이제 동그랗게 그려나가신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렇게 형태, 이게 기본 형태고, 여기다 좀 반짝이를 남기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거긴 칠하지 않는 거죠. 이렇게 반짝이 부분 남겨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반짝이 부분을 남겼습니다. 그 다음에 살짝 진한 농도로 그 체리 꼭지 만나는 부분, 그 다음에 이렇게 엉덩이 골을 이렇게 따라서 그냥 그대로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 다음 아랫부분 살짝 진하게, 그 다음에 포인트로 개나리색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그냥 이거는 장식적인 요소니까 안 하셔도 되긴 하는데, 또 요게 있어야 조금 그 뭐라 그럴까? 음, 이렇게 탱글탱글해 보이고 좀 더 과즙미 있어 보이고 이러거든요. 또 계속 보여드릴게요. 체리, 사과, 뭐 살구 이런 친구들, 애기사과 이런 친구들은 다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래서 이거 확대하면 사과가 되는 거고요. 복숭아는 이제 좀 더 분홍빛으로 더 여리여리하게 그리면 부-, 복숭아가 되는 거고 그런 거예요. 이렇게 아기 엉덩이 그리듯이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어, 혹시 또 이제 좀 자신감이 붙으신 분들은 조금 색감 변화를 주시면서 그리셔도 돼요.
어, 일단 제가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의 체리를 그렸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그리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힌트를 드리면 일 단계는 물을 훨씬 많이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 노란색, 개나리 노란색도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런 물자국 있잖아요. 이 물자국의 묘미가 잘 나는 단계는 사, 오 단계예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대비가 더 많이 되니까요. 그래서 사 단계 때 물로 엉덩이 골을 넣어줬고요. 오 단계 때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오 단계 때 골의 깊이가 정말 깊고 어둡다라는 걸 표현할 때 빨강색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보라색을 살짝 섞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강색에다가 보라색을 살짝만 섞으면 정말 짙은 그 핏빛 빨강색이 표현이 돼요. 지금 제 골, 오 단계 골 보면은 엄청 짙고 어두운 빨강으로 표현됐잖아요. 이게 바로 그 보라색을 사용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짙은 어두운 골을 어떻게 표현하지 하실 때 이렇게 보라색을 살짝 섞어주시면 된다는 거 하나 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그 줄기와 잎을 그리도록 할게요. 음, 체리 줄기를 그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먼저 그렸던 것처럼 이렇게 연두색 줄기와 연두색 잎으로 그리는 것이 사실은 가장 쉬워요. 한 가지 색으로 통일해서 그리면 되니까요. 근데 오늘은 그 나무로, 나무색 줄기를 조금 해볼까요? 사과로도 응용할 수 있게요. 줄기와 잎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농도로 그린 체리의 줄기는, 줄기와 잎은 일 단계로 그리셔야 합니다. 같은 단계로요. 그리고 체리의 줄기는 여러분들 드실 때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줄기가 이렇게 낭창낭창 이렇게 생겼잖아요. 낭창낭창하게 생겼잖아요. 어, 그런 느낌을 좀 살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나뭇가지가 아니라는 거. 좀 낭창낭창 그려주시고, 우리는 지금 번지기 공부하고 있으니까 얘가 마르기 전에 번지기로 체리 잎을 살짝만 번지도록 이렇게 표현해 줄게요. 섞이도록, 그냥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그러면 자연스러운 그림이 됩니다. 네, 이렇게요. 그래서 어, 줄기와 잎이 약간 어, 섞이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 일 단계로 그린 체리의 줄기와 잎도 일 단계로 표현했고요. 오 단계의 체리의 줄기와 잎도 어, 그 정도의 농도로 어, 표현을 해주었어요. 이렇게 농도의 변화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좀 더 숙달되면 체리뿐만 아니라 이 기법 그대로 가지고 가서 사과도 그릴 수 있고 복숭아도 그릴 수 있고 살구도 그릴 수 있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 기법 하나로 나중에 응용해서 다른 것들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요런 이렇게 물, 물로 그린 부분들은 사실은 어, 쉬운 테크닉은 아니기 때문에 어, 초보자이신 분들께서는 아직은 시도하지 않으셔도 좋고요. 그냥 아, 이건 망쳐도 좋다 하는 그림에다가 먼저 연습 충분히 하신 다음에 어, 실전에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농도별 체리 그리기 시간을 가져봤어요. 일, 뭐 이, 삼, 사, 오 이렇게 살짝살짝 변화를 주면서 체리를 그렸고요. 음, 이거보다 더 옅고 주황색으로 가면 복숭아가 되는 거고, 이것처럼 오 단계나 사 단계 농도로 들어가면서 더 커지면 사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충분히 응용 가능한 그림이다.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그림이다 라는 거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 줄기도 어, 녹색으로 하셔도 되는데 어, 저는 사과로 응용하실 것까지 생각해서 갈색 줄기로 알려드려 봤습니다. 네. 그리고 음, 또 어떤 거 알려드릴까요? 어, 네, 네, 그렇게 오늘은 농도 공부를 했다는 거. 오늘은 농도로 체리 그리기를 배웠습니다.